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팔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팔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마지막 절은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온 회중과 마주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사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솔로몬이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내용입니다. 솔로몬의 기도의 중점 내용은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다윗과 하신 약속을 이루셨다는 것에 대한 감사의 기도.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앞으로도 하나님의 언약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영원토록 계속 이루어지길 바라는 기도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신실하게 약속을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을 깨닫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어떤 때는 기도하고 까먹기도 하지만 신실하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의 약속을 기억하시고 쉬지 않고 그 기도를, 기도를 위해서 일하고 계심을 깨닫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 말씀 다시 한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온 회중과 마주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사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제단 앞에 서서 이스라엘 온 회중과 마주보며 하늘을 향해 손을 펴고 기도했습니다. 뭐라고 기도했습니까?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 같은 신은 없습니다. 하지만 친히 사람들에게 오셔서 언약을 세우시고 은혜로 또 그 언약을 이루십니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오래전 아버지, 솔로몬의 아버지인 다윗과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게 어떤 약속이냐면 말씀 한 구절 찾아보겠습니다. 역대상 이십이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지라. 그는 내 아들이 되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어 그 나라 왕위를 이스라엘 위에 굳게 세워 영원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니.
다윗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기만 하면 다윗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하나님은 다윗의 아버지가 되겠다. 뿐만 아니라 다윗의 왕위를 이스라엘 위에 영원토록 세우시겠다라는 약속이었습니다. 솔로몬은 이 언약의 말씀을 다윗으로부터 듣고 기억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 이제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다 지었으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다윗의 왕위가 계속 굳건하게 세워질 수 있게 도와달라라는 기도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다윗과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시든 주시지 않든 그것은 인간의 다윗에게는 얻을 것이 있거나 얻을 것이 없거나, 그러나 또 손해볼 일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인간과 언약을 맺으시면 이득을 보셨을까요? 얻을 게 있으셨을까요? 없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인간과 언약을 맺는다고 해서 얻을 게 없으십니다. 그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그때나 지금이나 아무 힘 없는 인간과 언약 관계를 맺으시는 걸까요? 그것은 너무나도 단순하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언약 관계를 맺으시는 것입니다. 스스로 낮추시고 스스로 손해를 보시더라도 우리가 한 번 더 하나님을 찾길 바라시는 것이고 우리와 한 번 더 교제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와 언약을 맺으시는 것이죠. 제가 유치부를 섬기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죠? 저는 저 유치부 친구들이 정말 너무나도 이쁩니다. 특히 요즘엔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정 목사님이 오시고 나서 은설이와 은하가 유치원 하원을 하고 나면 교회에 들러서 주중에도 유치부 친구들의 얼굴을 볼 수 있다는 기쁨이 제게는 있습니다. 은하, 은설이가 정 목사님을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아, 아, 이게 근데 아버지니까 당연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본 다른 유치부 친구들 가정과는 정말 다르게 은하, 은설이는 제가 맛있는 걸 준다고 해도 안 오고요. 어, 그때만 잠깐 오거나 아니면 장난감을 재미난 걸 준다고 하면 그때만 잠깐 오고 계속 목사님 옆에만 있는 겁니다. 근데 제 마음은 어떨까요? 너무나도 속상해요. <laughs> 저는 은하, 은설이가 좋은데, 그래서 은하랑 은설이랑 조금이라도 시간을 보내고 싶은데 이걸로도 꼬셔보고 저걸로도 꼬셔보고 은하랑 은설이가 좋아하는 걸로 계속 유혹을 합니다. 이거하고 전도사님이랑 놀래? 아니면 저거하고 전도사님이랑 놀래? 그렇게 해도 저한테 잠깐만 오고 절대 안 오는 거예요. 그렇게 처참하게 거절을 당하고 오늘 성경 목-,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그랬더니 오늘 말씀 속 하나님의 마음이 너무나도 이해가 잘 되더라고요.
제가 은하 은설이에게 맛있는 걸 주고 장난감을 주면 저한테는 좋은 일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은하 은설이에겐 좋은 일이 있는 거죠. 맛있는 것도 받고 장난감도 받으니까요. 제가 막 애들이랑 놀아주고 싶어서 안 쓰던 몸을 쓰고 허리를 숙여가며 쪼그리 앉고 눈 맞추어 대화를 합니다. 그때 은하 은설이에게 손해보는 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근데 저는 그거 한번 하고 나면 허리가 아프고요. 다리가 저리고요. <laughs> 너무 아파요. 근데도 저는 왜 그렇게까지 하나 제 자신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저는 왜 그랬을까요? 애들이 너무나도 좋으니까요. 애들이 너무나도 사랑스러우니까 이걸 아이들에게 잠깐 해준다고 해서 나에게 득이 되는 것은 없지만, 그런데 그걸 잠깐 해주고 나면 아이들이 잠시라도 나에게 마음을 주잖아요. 저는 그 잠시 잠깐의 마음이라도 얻고 싶었던 겁니다. 하나님도 그러셨던 겁니다. 지금도 여전히요. 다윗은 다, 하나님은 다윗과 언약을 통해서 얻으실 게 없으십니다. 없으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갖고 싶은 걸 있으시다면 다 만드시면 되는 거고 못 갖는 것이 없으신 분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왜 하나님은 다윗과 오늘날엔 우리와 왜 언약을 계속 계속 맺고 계실까? 그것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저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하시는 것이고, 바라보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이것도 저것도 우리가 원하는 대로 다 약속을 맺으시고 이루어주고 싶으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오늘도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에게 다가와 언약을 스스로 맺으시고 스스로 그 언약 가운데 매이시면서도 스스로 기뻐하고 계십니다. 또한 그 언약을 신실하게 계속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우리가 의식을 하든 의식하지 못하든 하나님은 계속 계속 우리의 그 언약을 위해서, 우리의 기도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요즘 저는 언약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정말 체감하며 살아갑니다. 제가 올 초에 설교했던 내용 중에 작년에 한 명으로 시작했는데, 어, 자, 작년에 한 명으로 칠 세가 시작을 했는데 네 명을 졸업시킨 이야기를 했던 거 기억하시죠? 그리고 올 초가 됐습니다. 근데 올 초에도 칠 세가 여전히 한 명인 거예요. 다시 처음부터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저는 분명 한빛교회 올 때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고 하나님, 한빛교회 유치부가 부흥될 것을 믿었고 선생님들과 같이 그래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작년에도 한 명으로 시작하게 하셔서 연말에는 네 명이나 졸업을 시키셨습니다. 올해도 하나님께서 네 명 이상 졸업시키게 하실 줄 믿습니다. 선생님들과 정확하게 명수를 언급하며 기도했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주 전이었습니다. 어느 선생님께서 갑자기 제게 다가와 말씀하시는데, 전도사님, 저희 기도 제목이 이루어졌어요. 처음에 어떤 기도 제목을 얘기하시는지 저는 몰랐습니다. 선생님, 어떤 기도 제목이요? 여쭈니 저희 지금 칠 세가 다섯 명이에요. 하나님이 저희 기도 제목을 들어주셨나 봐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올 초에도 칠 세가 한 명으로 시작했는데 지금 몇 명이라고요? 다섯 명이라고요. 사실 부끄러운 고백인데요. 제가 기도 응답됐다는 교사의 말을 듣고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하나님, 저 매일 하나님께 기도 못 드렸는데요. 저 어떤 때는요, 기도하는 거 까먹어서 그 기도 못 했는데요. 하나님 죄송해요 라고 회개부터 했습니다. 저는 인간이라 나약해서 까먹기도 하고 빼먹기도 하고 다른 기도만 하기도 하는데요. 신실하신 하나님은요, 제 기도 제목, 우리 선생님들의 기도 제목을 잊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쉬지 않고 그 기도 제목을 위해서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든 의식하든 계속 일하시고 계셨던 겁니다. 하나님이 왜 제 기도 제목을 들어주셨을까요? 하나님께 이득이 있어서요? 아니죠. 하나님은 그저 저를 사랑하시고 저희 교사들을 사랑하시고 우리 한빛교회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기도에 응답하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또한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성도님들과 언약을 맺고 싶어 하시고 그 언약 가운데 신실하게 일하심을 통해 성도님들과 가까워지고 싶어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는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께서 정, 정말 응답하실 줄 믿고 주시는 마음에 순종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요, 자기 자신을 버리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제가 허리 숙이는 정도가 아니라요, 그냥 목숨을 내어놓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낮추는 수, 수준이 아니라 죽기까지 하셨다는 것이죠. 그 한량없는 사랑을 의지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의지할 대상은 사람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말씀하신 바를 능히 이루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오늘도 담대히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그 한량없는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어, 믿고 그 언약의 성취를 어, 우리가 갈망하며 나아갑니다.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의심을 걷어가 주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담대히 기도하게 하시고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